날마다 쓰는 나의 신앙일기 티비 데일리 큐티 나무향기입니다. 오늘은 요한복음 십이 장 이십 절에서 이십팔 절을 묵상하겠습니다. 명절에 예배하러 온 사람 중에 헬라인 몇이 있는데 그들이 갈릴리 벳새다 사람 빌립에게 가서 청하여 이르되 선생이여, 우리가 예수를 뵈옵고자 하나이다 하니 빌립이 안드레에게 가서 말하고 안드레와 빌립이 예수께 가서 여쭈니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인자가 영광을 얻을 때가 왔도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 죽지 아니하면 한 알 그대로 있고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느니라. 자기의 생명을 사랑하는 자는 잃어버릴 것이요 이 세상에서 자기의 생명을 미워하는 자는 영생하도록 보존하리라. 사람이 나를 섬기려면 나를 따르라. 나 있는 곳에 나를 섬기는 자도 거기 있으리니 사람이 나를 섬기면 내 아버지께서 그를 귀히 여기시리라. 지금 내 마음이 괴로우니 무슨 말을 하리요? 아버지여, 나를 구원하여 이 때를 면하게 하여 주옵소서. 그러나 내가 이를 위하여 이 때에 왔나이다. 아버지여, 아버지의 이름을 영광스럽게 하옵소서 하시니 이에 하늘에서 소리가 나서 이르되 내가 이미 영광스럽게 하였고 또다시 영광스럽게 하리라 하시니. 명절에 헬라인 몇이 예배하러 예루살렘에 올라왔다가 빌립에게 예수를 뵈옵고자 요청했습니다. 본문에서 빌립을 갈릴리 벳새다 사람이라고 언급한 것을 볼 때 이 헬라인들이 데가볼리 사람들일 것이라고 생각하게 합니다. 데가볼리는 갈릴리 벳새다와 가까운 곳이기 때문에 아마도 이 헬라인들이 빌립을 알고 있었을 가능성이 많습니다. 그런데 빌립은 안드레에게 가서 이 일을 전했습니다. 빌립은 명절 때 예수님이 이방인을 만나는 것이 괜찮은 일인지 주저해서 안드레에게 이 일을 상의한 것 같습니다. 안드레는 이 일을 예수님께 알렸습니다. 이 문제는 빌립이나 안드레가 결정할 일이 아니고 예수님이 결정할 문제였기 때문에 안드레는 예수님께 이 문제를 말씀드리는데 주저함이 없었던 것입니다. 안드레는 그의 형제 베드로를 예수님께 인도할 때나 보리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를 가지고 있었던 소년을 인도할 때에도 결정은 예수님이 하시는 것이기 때문에 주저하지 않고 그들을 인도했습니다. 이번에도 헬라인들의 요구를 예수님께 말씀드리는 것을 주저하지 않았습니다. 이것이 안드레의 특징이었을 것입니다.
예수님은 헬라인들이 예수님을 만나고 싶어 한다는 소식을 듣고 이제 때가 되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지금까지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아버지께로 돌아가시는 일이 미래의 일이었지만 이제 헬라인들이 예수님을 만나려고 하는 이 사건이 예수님이 죽으실 때가 되었다는, 되었음을 알려주는 신호가 되었습니다. 예수님은 인자가 영광을 얻을 때가 왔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면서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 죽어야 한다고 예를 들어 설명해 주셨습니다. 이 죽음으로 더 많은 열매를 맺는 것은 예수님에게만 해당되는 일이 아니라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들에게도 해당되는 일이었습니다. 그래서 자기의 생명을 사랑하는 자는 잃어버릴 것이요 라고 말씀하신 것처럼 예수를 따르는 사람들이 자기의 생명을 사랑하는 것은 예수님의 주권과 권리를 근본적으로 부정하고 자아를 숭배하는 것이기에 모든 죄의 근본이 됩니다. 반대로 자기의 생명을 미워하는 자는 영생하도록 보존하리라고 대조적으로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사람은 날마다 자기 십자가를 지는 사람입니다. 그는 자기의 이익을 추구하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관심을 거부하며 죽는 쪽을 택하는 사람입니다. 그 사람이 이 세상에서 자신의 생명을 미워하기 때문에 영생하도록 생명을 보존하게 될 것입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히는 것이 영광을 받게 되는 길인 것처럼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의 죽음도 하나님에게 옳다고 인정받는 길입니다. 하지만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들이 그런 식으로 예수님을 따르게 되려면 예수님이 먼저 죽어야 합니다. 십자가를 통해서 예수님이 영광을 받으시는 것이 분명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십자가의 죽음이 별것 아닐 수는 없습니다. 예수님은 십자가를 앞에 두고 지금 내 마음이 괴로우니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하나님이여 나를 구원하여 이 때를 면하게 하여 주옵소서라고 기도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사람들의 죄를 대신해서 죄인의 자리에 서시고 하나님으로부터 버림을 받으시며 생명의 주로서 죽음을 경험하는 이 일이 쉽지 않았기 때문에 이 때를 면하게 해달라고 기도하신 것입니다. 이런 기대에 이어서 주님은 그러나 라고 곧바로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 이 땅에 오셨습니다. 이는 마치 마가복음 십사 장 삼십육 절에서 나의 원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라고 말씀하시는 것과 같습니다. 예수님은 자기 육체가 원하는 대로 기도하신 것이 아니라 아버지가 원하는 대로 이루어지도록 기도하신 것입니다. 예수님은 내가 이를 위하여 이때에 왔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아버지의 뜻을 이루기 위해 이 땅에 오셨고 이제 그 뜻을 이룰 때가 되었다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이것은 예수님의 죽음을 가리키는 말입니다. 예수님은 죽기 위해 이 땅에 오신 것입니다. 이십팔 절에서 그것을 구체적으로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버지여, 아버지의 이름을 영광스럽게 하옵소서. 이 기도는 예수님이 아버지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기꺼이 죽기까지 순종하겠다고 하는 결단을 드러낸 것입니다. 예수님이 자기의 뜻을 따라 움직이지 않고 자기를 보낸 이의 뜻을 따라 십자가에서 죽기까지 순종하겠다고 말하는 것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것입니다. 그러자 하늘에서 소리가 났습니다. 예수님의 생애 중에서 하나님이 세 번 말씀하셨는데 요한은 예수님이 세례받으실 때 하늘에서 소리, 소리가 난 것과 변화산에서 하늘에서 소리가 난 것은 기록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이 장면은 기록했습니다. 그 소리는 내가 이미 영광스럽게 하였고 또다시 영광스럽게 하리라는 것이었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 하나님 아버지의 뜻을 위해 일하셨기 때문에 하나님은 예수님을 영광스럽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하나님의 뜻을 완전히 이루실 것이기 때문에 또한 영광스럽게 하실 것입니다. 오늘의 적용 질문을 보겠습니다. 예수님을 따르기 위해서 내가 해야 할 일은 무엇입니까? 예수님이 아버지의 뜻을 이루기 위해 목숨을 버리신 것처럼 우리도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 목숨을 견뎌야 합니다. 죽음도 견뎌야 합니다. 예수님을 따르는 길은 나 자신의 뜻을 포기하고 예수님의 뜻에 순종하는 것입니다. 오늘 예수님이 한 일, 한 알의 밀알처럼 죽어서 사람들을 하나님께로 인도하신 것처럼 나도 자신의 뜻을 포기해 예수님을 따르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